큰 수는 그러면 12 더하기 x인데 그게 8이래. 그죠?
네.
X는 얼마예요?
X요? 그건 마이너스 4요.
어떻게 구했을까?
거기 그 12 빼기 8 하면 돼요.
덧셈은 뺄셈으로, 뺄셈은 덧셈이죠?
뺄셈으로.
그러니까 x는 자, 8 빼기 12야. 그죠?
네.
그래서 마이너스 4. 자, 그 다음에 y보다 마이너스 5만큼 작은 수가 7이다. 그럼 이거는
12!
y는 7하고 여기에 뺄셈이 여기에 가서 덧셈인 거지, 이렇게. 그죠?
네.
그러니까 얘는 2네, 2. 그지? 자, 따라서 x 더하기 y를 구하라. 그러니까 마이너스 4하고 2를 더하라.
플러스 마이너스 2.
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.